안녕하세요. 메트로 마닐라 개발청이 올티가스에 있는 로빈슨 갤러리아에 첫 분소를 열었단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태풍 페르디와 제널 몬순에 의한 사망자가 20명에 14명 실종으로 보고되었습니다. 미마로빠 9명, 웨턴비사야스 및 방사모로 자치지구 각각 4명, 잠보앙가 2명, 센트럴 비사야스 1명 등의 사망자입니다. 부상자는 11명입니다. 789채의 가옥이 부분 파손되고 141채가 완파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벌 시즌이 되면서 빵가시난의 칼라시아오 타운에 구걸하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아이들은 지프니에 올라타 봉투를 나눠주고 노래를 합니다. 지프니 기사 롤렉스 로메다는 불쌍한 아이들을 쫓지 말아달라고 당부합니다. 지프니에서 내리다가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안전부서는 시의 복지과와 함께 이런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동노동에 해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당국은 아이들이 길거리에서 구걸하는 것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뿐 아니라 운전자들에게도 위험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사라 두테르테 부통령은 부통령실 예산 운영에 관해 감사원이 지적한 부분에 대한 하원 청문회에 출석했습니다. 부통령은 부통령실의 예산으로 200만 명의 수급자들에게 여러 가지 도움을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부통령이 자세한 내역을 밝히지 않자 하원은 내년도 부통령실 예산 20억 페소 중에서 12억 9천만 페소 삭감을 제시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10월 유류할증료가 인하됩니다. 현재 레벨 5가 레벨 4로 조정됩니다. 국내선은 117페소에서 342페소, 국제선은 385.7페소에서 2867.82페소가 적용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Daniel Quizon이 필리핀 17번째 체스 그랜드 마스터가 되었습니다. 까비떼 출신 20세인 그는 2500점을 넘겼습니다. 이는 2011년 올리버 바르보사와 리처드 스타가 달성한 이후 처음입니다. 다스마리냐스 시는 그에게 100만 페소의 인센티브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Harry Roque 전 대통령 대변인이 필리핀을 떠난 증거는 없다고 경찰이 하원 청문회에서 밝혔습니다. 이미 세관이 경보를 발령했고 이민국 주의경보를 울렸기 때문에 출국을 스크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원은 그동안 증식된 재산에 대한 소명서를 작성을 거부한 로케에게 9월 13일 구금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를 집행하러 갔을 때 그곳에 있지 않았기에 출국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족이 운영하는 비앙참 홀딩스 및 트레이딩의 자산이 2014년 12만 5천 페소, 2015년 312만 5천 페소, 2018년 6,770만 페소로 증가한 것에 대한 소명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MMDA는 퀘존시 올티가스의 로빈슨 갤러리아에 첫 분소를 열고 교통 범칙금을 이곳에 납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빠시게 MMDA 본청 건물 대신 이곳에서 납부가 가능합니다. LTO 경고 리스트에 올라있는 이름을 지우거나 교통 위반이 없음을 증명하는 운전면허 clearance 발급이 가능합니다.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 운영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국가수사국은 앨리스 구오가 제출한 반대 진술서가 최근 상원에서 제출한 출석 확인서와 서명이 일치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인신매매와 관련하여 경찰에 반대 진술서를 제출한 바 있는데 상원 여성, 아동, 가족, 성평등 위원장인 혼티베로스의 요청에 따라 두 개의 서명 비교가 실시되었습니다. 국가수사국은 과학적 분석을 통해 한 사람이나 동일한 사람의 서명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반대 진술서를 공증하는데 본인 없이 공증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구호를 돕던 변호인이 이를 서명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이에 혼티베로스 상원의원은 구호의 신분이 모두 거짓에 기반한 전문적인 거짓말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항소법원은 앨리스 구오의 자산을 2025년 1월 10일까지 동결을 연장하도록 허가했습니다. 90개의 은행 계좌와 다수의 부동산, 자동차 및 헬리콥터 등이 해당됩니다. 동결되는 은행 자산만 억 9,977만 87페소입니다. 부동산 가치는 4억 7,830만 8,158페소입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Anong ginagawa mo? Tara kain na tayo. Anong ginagawa mo? Tara kain na tayo. Let us speak again. Anong ginagawa mo? Tara kain na tayo. Anong ginagawa mo? Tara kain na tayo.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욥기 1장 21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